10번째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어서 야곱 이야기 계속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야곱의 route를 좀 보여드리면서 그 강의를 마무리를 했어요. 이어서 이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림부터 좀 설명을 할까요? 왼쪽 사진은 이제 지도인데 오른쪽 밑에 보시면 박스가 있어요. 거기에 빨간 그 부분이 바로 크게 있는 부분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브니엘이라고 하는 곳이 어디 있냐 이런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겠고, 왼쪽 사진은 이제 그걸 확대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반원형 하늘색 반동그라미가 이제 요단강이고, 또 파란 줄이 쭉 이렇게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 요단강이고, 그 끝에 닿은 게 아래쪽에 있는 사해인 거죠. 그래서 동쪽으로 요단강의 지류가 몇 개 있어요. 그 지류 중에 하나가 바로 얍복강이고, 빨간 풍선 있는 곳이 얍복강인데, 그 얍복강 나루가 이제 말하자면 브니엘인 거죠. 프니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하고, 그렇죠. 그 얼굴이란 뜻이죠. 프니, 프네, 소유격인데, 엘은 하나님이니까 파님하고 그 엘하고 이제 합쳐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하나님 대면에서 만났다, 뭐 그런 뜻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른쪽 위에 이제 그림은 그 얍복강 모습입니다. 그래서 얍복강이 이렇게 생겼구나. 물이 많을 때는 굉장히 많겠죠. 하여튼 여기를 이제 먼저 다 건너가게 해놓고 야곱이 여기서 씨름하다가 이제 하나님 씨름하다가 하나님을 체험했다는 이제 그런 얘기예요. 야곱은 뭐가 두려웠을까요? 가나안으로 언젠간 돌아가야 하니까 이제 돌아갔는데, 돌아갔다고 하는 것이 이제 뭡니까? 결국은 그 에서와의 구원, 옛날에 그 원한 관계를 해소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그가 머물러야 하는데, 그러려면은 에서와 좋은 관계를 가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해결하는 과정이 굉장히 큰 포션으로 창세기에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야곱은 하나님께서 뭐 자기가 어딜 가든지 함께 계실 거라는 걸 믿었으니까 가나안에도 계신다고 생각을 했겠지만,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이죠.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그가 이제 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 정확한 위치는 사실 알기 어려워요. 브니엘이나 뭐 마하나임이나 우리가 알기 굉장히 어려운데, 그 야곱이 이제 가나안으로 내려오면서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곳을 보니까 이제 그 하나님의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있는 진지가 이제 눈에 보이는 거죠. 원래 이제 단수는 마하네고요. 이게 히브리어 문법을 보면 명사를 복수로만 보는 게 아니고 쌍수도 있어요. 듀얼이라고 하는데 쌍수는 쌍으로 있는 거, 두 개죠. 눈이라든지 입술이라든지, 그죠? 뭐 שפתיים 그렇게 우리가 부르는데, 그래서 그 요드, 히렉, 멤 하면 이제 그게 그 뭡니까, 쌍수가 이제 되는 어떤 그런 포맷이에요. 그래서 마하나임 그러면은 진지가 하나 있는 건 아니고 몇 개 있는 거다, 두 개 있는 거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다 보니까 진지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긍정적으로 보면 아, 가나안에도 하나님 계시는구나 하는 그런 확신을 야곱이 가지는 계기가 됐겠지만, 한 가지 우리가 의문을 갖게 되는 것은 천사가 왔다 갔다 하고 말이죠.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 거가 이제 보이고 그러면 지금 고민이 가득하잖아요. 그죠? 혼자 남아서 막 고민할 정도로 강가에 가족들은 다 보내고 그럴 정도로 고민이 있으면 하나님의 진지를, 천사들의 진지를 보게 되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가나안에도 계시네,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가야죠. 그 안에 들어가야죠. 그래서 다 사실은 내가 이런 문제가 있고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렇게 이제 사실은 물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냥 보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참 우리가 그럴 때가 많아요. 우리가 뭐 아직 그렇게 절박하지 않은 걸 수도 있고 그 위협이 몸에 와서 닿지 않은 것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마음으로는 절박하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 가서 달라붙는 그런 경험은 없을 때가 많아요. 그냥 하나님 계시는구나, 하나님 나랑 함께 하시지, 이렇게 관념적으로, 예? 그냥 이게 머리로만 이렇게 생각을 할 뿐이지 그 하나님과 뭘 부딪혀서 뭘 해보려는 생각을 사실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야곱은 첫 번째 찬스를 놓쳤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브니엘까지 왔는데 하나님의 얼굴을 본 곳까지 왔어요. 그래서 마하나임하고 프니엘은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 마하나임은 그냥 보고 지나친 곳이라면 프니엘은 그러니까 브니엘이죠. 몸을 하나님과 부딪히면서 땀을 흘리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승부를 보려면 하나님을 구경하고 지나가는 거로는 안 되는 것 같고요. 하나님과 몸을 좀 부딪혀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오늘날의 그 신앙적 언어로 치환해서 말하자면 하나님 체험, 하나님 경험, 하나님 만나서 깨지는 거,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자, 어떤 사람, 하나님이죠. 하나님. 네. 하나님과 이제 씨름하는 거죠. 그래서 새벽까지 막 <laughs> 안 놔주고 이제 끝까지 얻어맞으면서 그 뼈가 위골이, 다리뼈가 위골이 될 때까지, 뼈가 어긋날 때까지죠. 그렇게 두들겨 맞으면서도 하나님을 안 놓으니까 이제 하나님이 네가 날 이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겼다는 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물리적으로 사람의 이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긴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펀치 한 방에 다리가 어긋날 정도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사실은 뭐 조금만 힘을 쓰셨으면 야곱은 국물도 없는 거죠. 뼈도 못 추리는 상황이 되는 건데, 이거는 이겼다라는 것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하나님을 감동시켰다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풀 파워를 활용해서 우리랑 싸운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감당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맞부딪힐 때 하나님 붙잡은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오늘날로 말하면 기도하고 부르짖으면서 I can't live without you. 하나님 없으면 나는 못 살아요. 나를 도와주세요. 뭐 이렇게 이제 붙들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데까지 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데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야곱의 이김을 물리적인 힘의 파워로 이겼다고 전혀 해석하지 않고요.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이런 끝까지 끈질김을 보여서 하나님을 감동시켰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새로운 이름을 얻죠. 이스라엘. 그래서 이걸 아까 말씀드린 그 이겼다라는 거하고 연결해가지고 사람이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라는 뜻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잘못된 해석인 것 같아요. 사람이 하나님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근자에 나온 해석적 견해를 빌어서 말씀드리면 이 뜻은 God will rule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지금까지는 내 꼼수로, 내 머리로, 그죠? 내 작전으로 사람들을 속여 넘어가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앞으로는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는 그렇게 할 필요 없다. 내가 네 인생을 다스리겠다. 그래서 네가 나라가 되면 이제 그 나라는 내가 함께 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는 뜻으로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사람이 하나님을 싸워 이긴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 다스리는 나라인 거죠. 이것이 이제 국호가 됐잖아요. 예. 그래서 뭐 제가 그 이스라엘 갈 때 탄 비행기가 그 LR인가 뭐 그거였는데 뜻이 그거죠. 하늘을 바라보는 거죠. 하늘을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항상 땅에 발을 딛고 살면서도 하늘하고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뜻의 이름을 새로운 이름을 얻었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주는 어떤 은혜의 메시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충분히 뽑아서 가지시는 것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그 야곱과 화해하고요. 형제가 가서 아버지 이삭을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는 인간적으로는 괜찮아요. 생각해 보면 그 자기 장자권도 갈아채고 축복도 뺏어간 그 야곱이 밉겠지만 실제로 보면 재산만 보면 에서가 더 많았을 수도 있어요. 그 야곱은 <clears throat> 다른 나라에 가서 오랫동안 고생하고 그리고 이제 부들부들 떨면서 돌아왔는데 에서는 사실 아버지 재산, 이삭 재산 다 가졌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가나안 여인과 결혼해서 거기 세일에서 그 아주 민족을 이룰 정도로 굉장히 크게 자리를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여유가 생기는 거죠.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야곱을 보고는 좀 측은한 생각이 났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 괜찮은 거죠, 사실은. 인간적으로만 보면. 그렇다 하더라도 욕심을 부려서 그 야곱을 해칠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You are my brother 그러면서 이제 같이 화해해요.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이제 에서의 인간성도 좀 한몫했겠다. 뭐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람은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에서가 이삭보다, 야곱보다는 나아 보이는데 하나님은 뭐 성격이나 관심 이런데 그 관심 있으신 게 아니고 성격이나 뭐 캐릭터나 이런 데 관심 있으신 게 아니고 얼마나 언약을 소중히 여기느냐 이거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 기럇 아르바, 아르바 기럇, 그 키르, 키리아트, 키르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 시티, 마을, 동네 그런 뜻이에요. 아르바는 넷이니까 헤브론이 네 개 마을로 되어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헤브론 마므레 상수리나무는 아브라함이 오래 살았던 곳인데 이삭도 거기 살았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헤브론으로 만나러 가요. 야곱이 이삭을 만나러 가고 창세기 33장 16절 보면 에서도 그 자기 거주지인 세일에서 마므레로 이제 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형제가 이제 아버지를 만나는데 참, 예, 부자간도 이렇게 만나지 못하고 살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 이삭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곱을 축복한 다음에 금방 세상 떠난 것처럼 생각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으면 너 빨리 가서 축복받아라 이렇게 엄마가 얘기한 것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 창세기 35장 28절을 보면 야곱이 그렇게 해서 속여서 축복을 가로챈 후에도 80년은 더 사는 것 같아요.
단지 언약적 전승에서 보면 이제 그 중심이 야곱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삭에 관해서는 이삭은 이제 은퇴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더 이상 얘기를 창세기 2장 안 한 것뿐이고 80년을 더 살았어요. 그게 행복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눈도 잘 안 보이고 그런 상태에서 80년 더 산 삶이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은 제가 가끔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세 부자가 만나서 해후를 하죠. 참 짠한 장면입니다. 인생 살면서 헤어지는 것이 참 안타깝고 이별이 제일 속상하고 견디기 힘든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으니까 굉장히 좋죠. 자, 한 가지 이제 그 야곱의 얘기하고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창세기 37장, 38장, 39장인데요. 요셉 얘기하고도 이제 연결이 되지만 요셉은 또 따로 떼어서 얘기하도록 하죠. 창세기 37장을 보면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창세기 37장을 보면 <clears throat> 요셉 팔아먹는 장면으로 37장이 끝나요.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맨 마지막 절이 그 43절인데 <clears throat> 그 36절, 참 36절인데 36절을 보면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그러니까 그 요셉이 이제 그 형들에 의해서 그 팔려가죠. 팔려가가지고 애굽에서 보디발의 집에 넘어갔다. 뭐 이렇게 이제 끝나요. 그러면 38장에 어떤 얘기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뭐 거기 가서 이렇게 저렇게 살았다, 뭐 감옥에 들어갔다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얘기는 사라집니다. 붕 떠요 이야기가. 다말 얘기가 나오고요. 39장을 보시면 <clears throat> 39장 1절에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끌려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살리라. 뭐 이렇게 이 얘기를 해요. 뭐 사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미디안 상인들하고 이스마엘 사람들하고 왜 표현이 다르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데 그거는 구약 시대는 같은 사람들을 지칭하는 표현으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은 뭐 이렇게 너무 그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하여간 중요한 거는 37장에서 이야기가 39장으로 넘어간다고요. Continuity를 생각하면 consecutively 37장에서 39장으로 얘기가 가요. 38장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38장은 유다가 다말에게 이제 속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죠. 뭐 이 얘기는 내용은 아닐 거예요. 유다가 이제 <clears throat> 38장을 보면 유다가 그 뭡니까? 아들이 있죠. 아들이 있는데 며느리가 다말 아니에요. 며느리가 다말이에요. 그래서 뭐 아이를 낳고 잘 살면 좋은데 이제 아들들이 세상을 떠나고 죽고 이제 그러는 거죠. 그래서 뭐 아들 엘이 죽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오난이 죽고. 독특한 거는 이제 그 오난이 하나님 앞에서 악하게 했죠. 그 형수에게 자기 아이를 낳도록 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형수제도. 우리 그 윤리를 보면 이해가 안 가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여자 혼자 살 수 없어서 그렇게 집안 있게 해주는 그런 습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말이 오난에게서 아이를 낳으면 그거는 엘의 아들이 되는 거지 자기 아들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싫어서 이제 그 형수가 아이를 못 갖도록 그렇게 이제 바깥에다가 이제 설정을 하니까 하나님 그걸 악하게 여겨서 이제 오난도 죽어요. 그래서 오난이라는 말이 소위 이제 그 마스터베이션을 뜻하는 오난이라는 말의 그 원형이 됐어요. 그 말이 거기서 왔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드네. 자, 어쨌거나 그래서 이제 셋째가 남았는데 그 셋째가 <clears throat> 셀라인데 셀라를 줘야 되는데 못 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 며느리 때문에 아들들 다 죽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해요. 그래서 기다려라. 너 우리 셋째 아직 어리니까 다 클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하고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기별을 안 합니다. 기별을 안 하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 양털 깎는 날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축제 같은 날인데 그 다말 있는 동네에 이제 말하자면 유다가 그 양털 깎는데 이제 참여하라고 오니까 그 prostitute처럼 창기처럼 이제 다말이 변장하면서 이제 그 유다를 유혹하는 거죠. 뭐 이런 것은 옳은 일은 절대 아닙니다. 있는 일을 그대로 성경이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인간이 잘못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게 바로 잡으시는 게 성경 얘기니까 이런 것이 나오는 것을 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건 없어요. 인간의 역사는 항상 잘못하는 거고요. 하나님은 그걸 수정하시는 것으로 이제 역사를 운영하시죠. 그래서 divine intervention, divine intervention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거룩한 틈입. 하나님이 역사를 뚫고 들어오셔서 수정하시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그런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유다가 자기 그 도장하고 자기 그 막대기, 지팡이를 줘요. 이게 지팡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사실은 그 당시 유대 사람들에게는 자기 지위를 상징하는 어떤 그런 거였어요. 왜 군대 가면 지휘관들 뭐 연대장, 뭐 사단장, 뭐 군단장 이런 지휘관들이 뭐 들고 다니잖아요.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다 이렇게 다말에게 이제 주었죠. 다말이 이제 거기서 유다 아이를 낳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 시각으로 보면 이제 뭐 참 한심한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정말 참 안 좋은 일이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것을 이렇게 돌이키셔서 그 메시아의 가계를 잇는 방법으로 사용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이거 다 은혜예요. 다 은혜예요. 인간이 참 이렇게 깽판을 쳐도 하나님이 이걸 제대로 만들어 가시니까 이거 은혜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왜 이렇게 37장, 38장, 39장이 이렇게 가다가 이야기가 흐트러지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그 narrative understanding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 어떻게 보냐면 이게 창세기가 갖는 어떤 그 속임수 모티브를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흐름이라는 거예요. 멋있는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개별적인 사건으로 보면 37장에서 39장의 이야기로 가야 맞아요. 그래서 38장은 갑작스럽게 끼어든 게 되는데 속임수 모티브로 보면 37, 38, 39가 연결된다는 거예요. 연결이 되는 거죠. 왜 그러냐? 속임수가 인간의 역사 운영 방법인데 여태까지 야곱이 엄청나게 속였다는 거예요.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라반도 속이고 다 이렇게 속이면서 살았는데 요셉의 문제에 있어서 자기가 그렇게 애지중지하는 요셉의 문제에 있어서는 유다에게 속는 거죠. 유다가 야 죽이지 말고 팔아먹자 해서 팔아먹었잖아요, 요셉을. 그러니까 유다에게 속아요. 네. 그러니까 뭐 날고 기는 야곱이 유다에게 속은 거고요. 그러면 유다는 또 어떻게 되냐? 다말에게 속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계속 속임수를 통해서 인간의 이야기가 확장되는 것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은 그 속임수를 수정하시고 교정하시면서 역사를 특별히 구원사를 앞으로 나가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야곱의 속임수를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흥미진진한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 좀 아주 깊이 자세하게는 못 다뤘지만 야곱의 이야기를 우리가 다뤘다고 생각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셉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